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3월 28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해외선물 나스닥 차트인데, 해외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에 변동성이 매우 크고 많이 상승하고 많이 하락하는 그런 시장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매가 익숙하지 않고 초보자분들은 손실이 크게 나기 마련인데요. 손실이 크게 나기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변곡점을 잡는 기술이 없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손절매를 하지 않고 물타기나 몰빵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진입가도 제대로 못 잡고 그 다음에 손절도 안 하니까 크게 손실이 나는 것이죠. 그러면은 지금 이러한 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계속해서 간단한 기법 한 가지, 두 가지 정도, 많게는 세 가지 정도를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 기술을 배운 분들이 지금 한 달에 적게는 한 1,000만 원 정도, 많게는 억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가 하루에 한 계약, 두 계약 정도로 50만 원 내외 정도 수익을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화면에 파란 띠하고 빨간 띠가 이렇게 보인다. 보이시죠? 그러면 이 띠가 흘러가는 방향으로 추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빨간 띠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나오면 하락 추세인가요? 상승 추세인가요? 지금 강의를 600개도 넘게 1년 동안 올리고 있는데 이제는 자연스럽게 하락 추세입니다. 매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진입 시점은 어디인가요? 진입 시점은 바로 여기 위에 검정선 위에서 음봉 보이는 자리, 음봉 보이는 자리, 여기서 두 계약을 들어갑니다. 여기를 들어가든 여기를 들어가든 어차피 15틱으로 손절이 안 되기 때문에 복귀할 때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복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이 뭐냐면, 실전에서 내가 갖고 있는 기술로 원칙대로 했을 때 실제 수익을 낼 수 있었느냐 없었느냐를 복귀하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일반 투자자분들은 이제 목표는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고, 아니면 저처럼 이상적으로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내고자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하지만 실제로는 조금 10만원, 20만원 수익 나고 100만원, 1000만원 손실 나고 10만원, 20만원, 50만원, 100만원 수익 나고 1000만원 더 많이 손실 나고 이런 매매를 반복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진입가가 좋지 않고 손절도 안 하고 물타기를 하고 그 다음에 물타기를 하다 보면 전액 투자가 되고 그랬을 때 방향이 안 맞으면 전액 손실 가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지 말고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꼭 숙지하셔서 저처럼 지금 이 기술을 배운 회원분들처럼 월 사실 뭐 1000 아니어도 됩니다. 200, 300 수익 내고 많게는 1000 이렇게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 프로분들처럼 5천 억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진입가가 이렇게 있고 손절매는 바로 위에 짧게 설정해놨기 때문에 큰 손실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은 아예 없습니다. 그 다음에 수익은 단타는 30만원, 추세는 TFTS 이렇게 한다고 되어 있는데 단타는 07에서 978777 여기가 30만원 단타 수익자리가 되는 거. 30만원 단타 수익자리. 그 다음에 추세는 TFTS니까 청산한 다음에 쭉쭉 따라가다가 만날 때 청산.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추세 수익을 가져가지 못하고 한 10만원 정도가 수익인 거죠. 네, 좋습니다. 항상 원칙대로 하는 거예요. 네, 물론 필터링에서 내공에서 어느 정도 큰 투자가 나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겠지만 우리는 그런 예측, 내공을 쓰지 않습니다. 원칙대로 해도 월 1000, 몇 천이 되는데 필터링 내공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단타 30만원, 추세는 10만원. 자, 그 다음 포인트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이 나왔죠. 중간에 좀 스킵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운 포인트만 보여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올라가다 내려가는 그림 나오고 음봉 나올 때 매도합니다. 그러면 단타 수익 30만원 딱 봐도 손절은 안 됐고 이렇게 해서 58, 4838, 28 그래서 여기서 단타 수익이 됩니다. 단타 플러스 30만원 수익 이렇게 되는 거죠. 실제로는 환율이 있기 때문에 이거보다 수익은 더 높습니다. 그 다음에 추세는 TFTS를 한다고 했죠. 이렇게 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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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갑니다. 매도 예약지만 따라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걸리거나 여기에 걸릴 겁니다. 그러면은 진입가가 2622.60 그리고 걸리는 자리는 21.56, 약 100틱이니까 여기서 추세 수익은 플러스 100만원 이렇게 수익이 되는 겁니다. 추세 수익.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해서 진입가들이 많이 있죠. 그 수익 다 더하면은 200, 300을 훌쩍 넘을 텐데 제가 오늘 제목에 써놓은 것처럼 하루 50만원 버는 방법은 이렇게 매매를 한두 번, 세 번만 해도 충분한 수익이 달성됩니다. 조금 더 높은 프레임 시간봉을 보면 지금 crude oil은 하락 추세에 있으며 하락 추세가 시작된 일자는 3월 26일부터 내리 하락 추세입니다. 매도가 신호 나오고 매도가 신호 나오고 계속 하락 추세가 유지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급락하고 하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많이 싸졌으니까 이제 바닥일 거야 해서 이런 데서 매수 물타기, 매수 물타기 해서 전액 손실 보는 그런 잘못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안 됩니다. 지금 제가 여기 화살표 표시해 드린 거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한다는 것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를 적어 놓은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물타기 안 된다. 손절 안 하기 안 된다. 안 된다. 몰빵 안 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제가 맨날 알려드린 것처럼 여기 매도 신호 나왔으니까 매도, 매도, 매도해서 큰 수익 내시고 매도하셔서 큰 수익, 매도하셔서 큰 수익 이렇게 추세 방향대로 파도 타듯이 수익을 내시면 수익을 많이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최근에 이렇게나 시장의 변동성이 크고 대응하기도 어려운 장에서 이 기술로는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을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 그룹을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면은 왼쪽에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디를 입력하고 네이버 아이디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하시면 왼쪽에 VIP 수익 후기 회원 매매일지가 244개, 7,500개에 해당하는 아주 많은, 아마 한국에서 수익일지가 가장 많은 곳일 겁니다. 눌러보시면은 회원분들이 수천만 원, 수억 원을 수익 냈다고 하는 내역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과거 거는 제가 간혹 보여드렸으니까 최근 거부터 볼게요. 지금 도원 제자분인데 지금 수익이 눌러보면은 3월 한 달 동안이면 최근에 정말 어려운 장이죠. 거래 상품 보면 crude oil, 골드 약간, 나스닥, 여러분들이 주로 매매하는 상품이죠. 여기다 좀 더 하면은 항생 정도 좀 더 하시겠죠? 4만 달러 수익이면은 얼마 정도 되냐면은 얼마죠? 4만 4천 달러. 이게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4만 4천 달러. 그러면은 한 5천만 원 정도 되네요. 네, 제자분이 한 달에 5천만 원 정도 수익을 냈으니까 그렇게 적은 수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내고 계시고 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지성. 이분은 좀 유명한 분이세요. 하루에도 이렇게 1억 원씩 수익을 내기도 하고 있는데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 라이온킹. 마찬가지로 증권사 실계좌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앞에 실계좌인 것에 대한 계좌번호, 일련번호 보입니다. 이게 번호 있는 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키움증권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한 달 정도 해가지고 1월부터 2월까지, 그러니까 한 달 정도 되는데 4천만 원이면 결코 적은 수익이 아니죠. 이렇게 해서 아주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아래 보면은 이런 수익일지가 240개, 7,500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많이 어렵고 어제도 이렇게 1,000만 원씩 수익 내고 계속 수익 내고 있는 분들 50만 원, 100만 원, 몇백, 1,000 넘는 분들 많은데 이 시장이 어렵다 보니까 내가 수익을 못 낸다고 해서 다른 모두가 수익을 못 내는 건 아니에요. 저나 제자분들이나 회원분들도 이렇게 수천, 수천 버는 분들은 너무나 많고 수억대 버는 분들도 너무나 많고 하기 때문에 이 강의를 보신 분도 본인 또한 나도 한 달에 1,000만 원, 1억 원 벌고 싶다. 사실 요즘같이 변동성 심한 장에서는 손실만 나지 않아도 잘하는 거거든요. 2, 300이라도 벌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계속 손실만 나니까. 이런 분들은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제임스 투자그룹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문자를 주시면 월천 매매기법 E-BOOK 책도 보내드리고 VIP 강의 영상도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시스템 차트 사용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저처럼 회원처럼 이렇게 수천억대 수익 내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 남기시면 알려드릴게요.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